혼자 있어.
일단 tech steal을 하려고 예측 여기 해놨으니까 아마 지영군이 아마 생각 있으면 올 거예요, 아마.
해줘야 될 것 같아.
자, 알파 A 콘솔 체크, 알파 A 콘솔, 알파 A 콘솔 체크.
그러니까 12시. 기경.
알파 A 콘솔 체크. 올패드 에이저 tech steal ready 할게. 에이저 tech steal ready. 에이저 tech steal ready 올패드.
아씨, 한 발. 뒤에 썬더라.
KK 12시에 썬더를 바뀌었어요.
확인. 아, 부샤, 부샤, 부샤. 브라보 찰리 페이키랑 마무리하고. 알파 담니 알파 페이키랑 알파 페이키랑 페이키랑 마무리하고 올게. 페이키랑 마무리하고 올패드 페이키랑.
타요.
올패드 페이키랑.
안 나온다. 타면서.
올패드 페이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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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니시하고 페이키냐.
장전 중.
그러고 에이저 tech steal ready. 아, 썬더 들켰는데.
아, 코너스였어? 아, 그랬으면 그냥 도망갈걸.
장인이에요?
기갑 좀 잘 타네, 이제.
어쩐지 기동이의 사랍지한테는. 여기서 그냥 뽑을까?
테라 SC 안 돌리네.
보파님 어디?
여기서 그냥 뽑아도 되겠어요. 예.
보파님 어디에요?
잠깐만, 이거 우리 거야?
테라 일부러 SC 안 돌리나? 지들 거라고? 페이키랑 마무리하고, 저 갈 준비할게요. 저기 어디냐. 테크 플랜트. SC를 안 돌리네, 테란이. 저 올패드 그, 발키 뽑을게요. 발키 뽑아서 찰리 웨이프트 뒷그로만.
아군 갤럭시 하는데 테라 테크.
저 올패드 발키 스폰, 발키 스폰, 찰리 스쿼드 웨이프트 브리지마다 성공이 되기. 발키 drop이랑 옥상 drop에서 한 번에 가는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 지금.
아군 갤럭시 하는데
보파님 stop, 보파님 stop.
NC가
테크 들어가.
보파님 stop.
테란이 눈치챈 건지 아니면은 지들이
보파님 stop.
아군 갤럭시 부대 지금 tech 들어가고 있어.
이용하려고 완벽한 건지. 아, 우리가 가야 돼.
보파님 stop.
올패드 발키 스폰, 올패드 발키 스폰.
네네네네네.
나 태우가, 나 태우가.
발키리어.
네, 저 찰리로 좀, 아, 그 뭐야, 찰리로 좀 바꿔주세요.
나와요. 오케이.
Thanks.
아,
일단 갈 준비. Tech 갈 준비할게요. Tech. 저 옆에 발키리 spawn해, 발키리 spawn. 알파 발키리 더.
아, 줄 너무 빨라, 줄 너무 빨라.
찰리도 발키리 오고 카운트다운.
튀어, 튀어.
소리 돌려야 돼, 저거.
수리 썬더에 두 명이 처리하고 있어.
카운트다운, 옆에 카운트다운. 3, 2, 1, go go go.
수리 썬더는 아닌데.
일단 옥상에서 grouping하고 제 신호 받고 한 번에 발코니 모여서 들어갈 거예요. 얼패드 platoon waypoint.
쟤들 스틸도 너무
옥상에 들어가서 모여서 같이 가는 길 모르는 사람 저랑 같이.
어? 왜요, 왜요, 왜요? 딴거 탔어요.
연기한다. 연기 끝났다. 근처에 있는 것 같아. 라이트닝 드린다.
얘네 generator도 하나 안 돌렸어. 옥상으로. 옥상에 beacon 꽂히게. 일단 dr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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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
나 운전 못하는디?
장전 중.
일단 발코니로 내려갈게.
쟤 말고 밖에
발코니로 내려와요. 발코니로 내려와요. 발코니로 grouping해서 같이 가요. 메디캡 위주로 메디캡.
이거 타요. 운전 못해, 내가 하면.
발코니 hold. 자, A로 들어와. A로 A로 들어와. A로 A로 들어와.
나 안 될 것 같아. 알지? 너무 많아.
A 구석 particle만. A 구석 particle. A 구석 particle 다 먹어. A 구석. A 먹어요. 자, A 안에 잡아.
갑시다.
A 안에 구석 먹어. A 안에 구석 먹고 있어. 다 들어와. 다.
장전 중.
시청한 미묘해서 몰려와. 테나 몰려와. 이제 눈치챘어.
Tech 가네요. 다 tech 가신.
다 몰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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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려.
넬리아자 tech 있어요. 어, 뭐야, 넬리님 계셨네? 못 봤다.
오케이.
나이스.
금방 오네.
나이스.
조커.
장전 중. 일직스 나오면 쏠게.
전당 제가 할게요.
<laughs> 터졌다. 넬리아자 터졌다.
이러면 놀라 시작이야. 자, 그대로 발키로 메더슨 메더슨 메더슨. 그대로 발키 또 뽑아.
그 원.
메더슨 메더슨. 자, 메더슨 메더슨 달려. 메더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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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릴게.
장전 중, 장전 중.
메더슨 발키 바로 뛰어.
레인저 해.
발키 바로 뛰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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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10호 10가.
빨리 가요. 아무데나 아무데나 못 뽑아서 가요. 발키. 에가스 crossing 잘 가깝다. 에가스 crossing. 발키 뽑는 게 에가스 crossing. 뭐 갈 수 있는 루트 없나 지금?
고령 중.
아, 제일 빠른 루트 아무거나 아무거나.
금방 가고.
일단 메더슨 달려. 메더슨 갈게요. 메더슨. 오케이, 메더슨. 뭐 아무거나 가. 지금 그 프레셔를 달리고 있어.
자,
메더슨 콘 하나만 들어줘. 시간이 안 살아서 지금. 뭐 아무거나 뛰어서 가.
잠시만요.
일단 사이드 뽑아서 1명 한 번, 한 번 더.
매더슨가 보여요.
빨리 빨리 빨리. 1분 남았어요. 1분 남았어.
뭐, 어디 거 돌려줄까?
아무거나 아무거나 돌려 일단 아무. 메더슨.
나
보라반 바퀴 있으면 레디. 보란 바퀴 저 옥상에 다 왔어요 저.
따이즈마님 찰리스장 들어가요.
찰리스장 사이즈가님 들어가요.
볼.
넬리, 넬리, 넬리.
아. 테란, 데베진이 비콘을 준비. 얼패 메더슨, 메더슨, 메더슨. 메더슨 가요. 지금 테란 눈치챘어, 테란 눈치챘어. 테란 플래튼 가 있어. 지금 다 가야 돼, 메더슨.
앞에
메더슨.
찰리스장 썬디맨 사이즈가님 들어보라니까. 넬리 빨리, 빨리. 지금 한 시간 급해. 한 시간 급해.
가서 테란 선들 콘솔 자리 잡아.
나 지금 찰리스장 줘봐, 찰리스장.
오케이. 스쿼드 프로미스 있어. 일단 오시면 돼.
찰리야.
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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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랍. 일단 가까이 있는 콘솔 들어.
올렸어, 올렸어.
가까이 있는 콘솔 들어가. 콘솔로 가요.
간다.
찰리 보병들 비콘타.
콘솔로 가요. 근처에 있는
기갑도 지금 내려서 당장, 당장 다. 시 없다
콘솔 다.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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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일단 시.
오빠님 이따가, 좀 이따가 하자. 저 테크 먹을게요.
와, 잠깐 보병 너무 많은데 얘들.
테일 때문에 안 돌아가죠.
앞에, 앞에.
아, 씨, 페? 펠 몇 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시간 안 돼.
페 돌려봐, 페 돌려봐.
가는 중.
시간 안 돼, 시간. 시간 안 될 거예요.
알파 비콘, 알파 비콘 저 누구야? 투찬이 비콘, 투찬이 비콘. 브라보, 브라보 비콘 누가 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비콘 가니. 오케이. 비콘, 비콘 좀, 비콘.
한 건 줘요.
한건이, 한건이 비콘, 한건이 비콘. 투찬이 죽었어요. 알파, 에시엔이 비콘, 에시엔이 비콘. 비콘 돌려, 비콘 돌려, 비콘 돌려. BC 먹어, BC 먹어, BC 먹어. 아, 까비, 안 됐다.
까비. 오빠님 테크로 갈게요.
테란이 이건 자리 잡고 한 거야. 자, 페이키는 수비 좀 겨우, 페이키는. 페이키는 수비 좀 할게. 아깝다, 아깝다, 이거. 자, 일단 페이키는 수비 좀 올패. 페이키는 생각 못하고 있어. 일단, 페이키는 수비 하기로 돼, 페이키는 올패.
에빼빼빼. 뭐야. 아, 오셨구나. 나 없으신 줄 알았네. 여기 타요, 그냥. 맥라이더를 소중히 하지 않는 자요. 나중에 큰 화를 당할 것이다.
지오로지컬 서베이 캠프 선생님 가고 있어? 리스폰이 너무 길다, 지금. 나 가고 있는데.
아니.
헬킹 지원이 올라오고 있다. 일단 홀드하고 있을게요. 테크에 여유병 유지 있어가지고 일단 최대한 싸워볼게요. 지원 업하고 있어보고 지원 안 하면 못 하는 건데 일단 최대한 싸워볼게요. 헬킹이요. A 콘솔로 가셔야 돼. A 콘솔. 건물 싸움 할게요.
Rise to the moment you can prevail.
기가폰들 찰리로 넣어줄 테니까 기가폰들 찰리, 기가폰들 같이 좀 모여서 같이 밀어주세요. 기가폰들 찰리로 모아주세요. 파이킹 50도 50 밀 수 있겠다. 밀어봐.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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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 수 있어, 밀 수 있어.
캐시인가 보다.
썬디미 브라보 좀 테니까 썬디미 브라 비콘 좀 올려주세요.
아까 투명 썬더러 바위탄에, 바위타에 들어가 있어.
썬디미 브라 비콘 올려줘.
잘 봤어, 봤어.
보병들 모른다.
여기 있잖아, 여기.
썬디미 비콘 좀, 비콘.
뭐야, 나 직방이야. 천사필.
자, 펠켄 달래, 펠켄이야. 이제 50도 10이야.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뚫을 수 있어.
컷, 컷, 컷.
뚫어요, 뚫어.
아, 터진다. 우리 맥락 터진다.
메딕 헤비 병갑이 좀 돌릴게. 메딕 헤비 병갑이 좀 돌.
저 뒤쪽. 9시 차고, 9시 차고, 차고.
맥스 백업 해줘. 엔지 한번 갈게.
차고 없다. 썬더러 다 컷했어요. 6시 하나 남아있어요, 지금.
6시 하나 남았어.
확인. 나 쇼팅 밀어, 쇼팅 밀어.
6시 너무 많아, 6시 너무 많아.
이거 밀어야 됩니다, 이거.
6시 저거, 그거, 뭐야.
도키라로 들어갈까, 그냥?
어떻게 합시다. 다시, 나 대전자 갈게요. 대전자 갈게요.
들어가서 내려야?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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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틸 수 있어.
들어가서 내려.
네.
지뢰 던져버려.
지뢰 하나 던졌는데, 수류탄 어떻게 던졌어요?
아, 안, 아, 기포가 안 됐어. 아, 기포가 안 됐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수류탄 먼저, 다시 한번 해보자.
예. 아, 근데, 이번에. 깔아.
배치 쉴드 들려서 썬더로 안 터질 거니까 그냥 보병 폭사시킬래요?
그거 노리고 갔었는데, 아이, 수류탄 하나 던지고 지뢰 두 개 깔걸.
수류탄 미리 던져서,
맥 나왔다, 맥 나왔으니까.
지뢰 있는데?
C4, C4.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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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얘였어, 얘였어.
아, 터졌다.
그냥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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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밑에 뭐지? 아이사, 아이사? 아이자까지 튀어봐요.
아, 어디서 뽑아야 되냐.
거의 끝났으니까, 어디서 나올 거야?
아이자 캠프. 아이자 쓰던 캠프.
자, A 밀려, A 밀려. 흰사 밀리면 안 돼. 더 밀어야 돼, 더 밀어야 돼.
에이자 사우스 캠프?
더 밀어, 더 밀어. 더 미셔야 돼, 이거. 기가분들 아래로 못 돌겠어? 기가? 아래쪽으로 돌기 힘든가, 지금? 기가분들이 부셔야 돼.
한번 시도는 해볼게요.
아래 보병이 너무 많아서 지금 기갑이 오히려 밀려버렸어.
아, 보병이 A, 보병, 그 A 컨셉 아래 건물 싸게, 아래 건물.
아, 나 그 차, 밑에 차고로 나갈 건데?
아, 누가 해킹해놨냐, 저기.
아, 그쪽에 있어. 내가 글로 갈게.
플래툰에서 빌딩 싸움에서, 플래툰에서 빌딩.
아니면 PPA 갖고 싹 들어?
PPA? 아, 개꿀이겠다, PPA. 아, 시도해볼 만한데?
10 볼게요, 그러면.
PPA.
이 세 명이 타서 한 명은 내려서 19, 저 뭐지? 대전차 뿌리고 한 명은 PPA를 기폭시키고 하면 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갈 뻔.
대전차 뿌리실? 까 뿌릴까?
너 수리해드림. 연막하고. <laughs> 수리할 때는 무조건 연막을 해야 돼.
보병 보세요. 기가푼데 처리해주세요. 언더팝이에요. 보병들 뭐 튀어나가지 말고 플래툰에 자리 잡아요. 자리 거 깎아요.
근접 PP 할까요? 장거리 할까요? 아, 뭐야. 라이팅, 라이팅.
무시.
무시.
PP.
더 가요. 여기 라설들이야.
뒤에서 NS11C로 갈길게요.
우와, 잠깐만.
뭐야.
건십에 뭐 오기에
어디,
안 되겠는데.
그 달, 또 달튼
나 순간적으로
버텨야
맞았어.
안 되겠다.
돼요.
안 되겠다.
자,
여기
그쪽에 인원이 너무
A, A, 아, 그
안 돼, 기가
많아.
길싸움 하시면 안 되고, 아, 길싸움 하시면 안 되고, 플래툰 웨이드 빌딩에 싸우셔야 돼요. 플래툰 웨이드 빌딩에서. 그 길싸움 하지 마시고, 빌딩에서 싸워요. 플래툰 웨이드 빌딩 오라, 빌딩.
여기 지금 페일 캐니언, 페일은 기갑 지원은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적이 강력해. 지금 제공권이 밀려서
6시 썬더로 제외하고 나머지 썬더를 한번 제거해볼게요. 적 루트를 줄여볼게요, 한번. 기갑들이.
이거, 아, A로 가셔야 돼.
뒤로 와.
그 길싸움 하지 마세요. 그 길싸움 하지 마세요.
어쩌
지금 루트 정해드릴게요. 알파 쪽으로 나와서 알파 브라보 건물 쪽 진입해서 찰리 쪽 틀어 막으면서 플래툰 웨이포트까지 가야 돼. 지금 다 밑에 뭐 길싸움하고 있어. 거기 아무 있는 곳이야, 거기. 적한테 유리한 싸움하는 곳이야. 우리 훨씬 유리하잖아, 그쪽, 저기. 건물 A로 건물 싸움이야, 건물.
근데 진짜, 진짜 많아.
건물이 우리가 유리한 곳이야. 저기 밑에 싸워주면 길싸움한 거 쟤네가 원하는 거야, 이게. 아무 희망 싸움하고 있어.
6시 썬더로 빼고 나머지 썬더로만 조지.
거점 잡히면 도와줘.
여시선들은 지금 수비가 완전 철통이에요.
안 뽑았어, 근데.
뭐예요? 잘못 봤네.
잘못 뽑았어, 얘가.
Medic. Medic.
우리 테크선 넬리 이제 뽑을 수 있지 않나?
Thank you.
넬리 아마 지금 자원 너무 만나가서 그럴걸요? 지금 발전이 겁나 싸돼가지고.
오케이, push, push, push. 밀어내야 돼.
이거 제일 귀찮은 게 12시, 9시니까 그것만 어떻게 합시다.
네.
건물 먹고 버티면서 해요, 버티면서. 건물 먹고 버티면서.
영 라이트닝.
저 영장 보병 어디 갔어? 살려줄까, 그냥. <laughs> 왠지 12시 넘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을 거예요. 투명도로 있죠?
아, 있네. 있겠다, 있겠다.
투명. 전방 봐봐.
아, 레인저 갖다 부르네.
뒤에 프라도 있어, 지금 우리도. 망했어.
The facility is secure. Excellent work.
나 이거 15분 지뢰 깔아야겠다. 답이 없어. 나이사에 넬리가 박았는데? 나 넬리 차단했나? 왜 넬리 목소리 한 번도 안 들리지?
아, 내일 목소리 안 들려요, 지금.
저도요.
넬리 보이스가 없는데, 아예 그냥?
차단은 안 돼 있는데.
테크 와줘요?
넬리, 아, 사이즈건님인데? 아, 드장 사이즈건이었잖아.
페이킹 한번 버텨볼게, 페이킹.
이거 페일캐니언 썬더러 자르기보단 페일캐니언 가는 썬더러 잘라야 돼. 썬더러 때리는데 한살 걸려가지고.
근데.
확인.
그거 두 탄창 안에 터져요. 배치도로 제외랑, 블로케이드랑 배치도로 제외하고는 두 탄창 안에 다 터져.
부탄 차이면 한참인데.
항공 안 밀리면 맥나타 하면 끝내는. 항공이 밀려서.
전방 썬더러.
프라! 저 모기 조심해.
타요?
온 김에 대전차기를 잠깐 깔고 가야지. 안 깔아? 바로 갈까요?
아, 진짜 이 시간부터는 기갑 타기가 너무 힘들어졌다. 원래,
모기 착륙 안 하나?
여기서 영원히 싸우게 생겼구만.
아니.
LSPC 한번 보고 올까?
박나음 싸. 어.
지가 먼저 터졌어, 지금.
여기 또 있었는데?
저기 썬더러 있네. 썬더러 각 나오는데.
오케이. 아, 망한데.
오른쪽. 어디 갔어? 오른쪽이야, 오른쪽. 좀 더 오른쪽 가야 돼. 각 안 나왔지.
여기 한번 싸요. 나 정면 봐봐. 저기 한번 싸봐. 저기 뭐 있을 거야. 그렇지, 있죠?
자, 이제 아군 오파베 밀어봅시다. 아군 오파베 밀어볼게요.
한 이, 하죠.
아, 물렸다.
3번 소리?
지금 깜깜이 밀면 됩니다. 지금 밀어야 돼. 지금 푸시해야 돼요. 지금. NC가 이제 마운틴 패스 가는데 거기서 NC 테란 싸움, 하나씩 싸움 붙이면 지는 거야.
온다. 벌써 벌컨 따라 붙었어요. 모기랑.
지금 밀어요, 밀어요, 밀어요. 지금 기가 한번 왕창 뽑아요. 기가 한번 왕창 뽑아, 지금.
안 돼, 안 돼.
라이팅 한번 왕창 뽑으세요, 이제 펠켄에서.
게이지 다
기가 한번 왕창 뽑아. 지금 푸시해야 돼, 지금. 지금 밀어야 돼, 지금. 지금 밀어야지. NC 테란 싸움이, 애들 팩트 근처에서 일어날 거야.
게이지 다 됐어, 게이지.
다 밀어요, 다 밀어요. 밀어버려, 지금.
이거 너무 밀려.
완전 끝장을 내요, 테란. 끝장을 내요, 끝장을 내요.
기갑 타면 안 되겠다.
기가 다 뽑아, 기가 다 뽑아.
안 돼요, 지금 안 돼.
1인당 라이팅 뽑으면 이렇게 지금.
기갑을 타더라도 레인저를 가야겠다.
전자주시면. 라이팅 물량으로 밀어, 라이팅 물량. 한 번에 이렇게 밀 수 있어, 한 번에.
라이트닝 물량으로 밀자는데.
스가, 스가.
가면, 한 번 더 허래죠.
지금부터 살아나신다. 라이팅 하나씩 뽑아.
우리는 그 대공을
물량으로 밀어.
저는 스가 뽑을게요.
대공? 그러면 스가가 낫지.
아무래도 스가 뽑아야 될 것 같아요.
공습하는 목이나 조집시다. 공습하는 목이나 조집시다, 우리.
오케이.
나도 스가 뽑을까?
개꿀일 때 솔직히.
레인저
나 여긴데, 아이작 서던인데.
대결 봐. 딴 데서 뽑아보세요. 딴 기지.
글로 갈게요.
사방에 번개치고 있어.
자, 나오기 시작하세요, 이제 라이트닝.
어, 알버더랬어, 알버더랬어.
지뢰 많아요, 지뢰 많아요. 그냥 갈면서 나오세요, 갈면서.
가요?
지뢰 갈면서 나와요. 지뢰 갈면서 나와요, 지뢰 갈면서. 프리 플래시라도 좋아요. 어쨌든 썬더랑 붙으면 돼. 압박만 하면 돼요. 여기 바깥에 썬더를 배치했다.
아, 안 돼, 안 돼.
왜 안 돼요? 왜 안 돼요?
후딱 정리하고 익스트림한테 밀러.
와, 뱅가드 두 대 뭐야, 이건 또.
퍼슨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 끝내고 가야 돼. 이거 안 끝내면은 갈 수가 없어.
그래도 간다.
이거 끝내고 가야 돼.
뭐 이러냐. <laughs> 진짜 이 시간대는 예측이 안 되네.
지금 아군 기갑 전부 페일캐니언 남쪽에 다 몰려있어요.
워터슨 신흥 한 개 platoon 들어왔어요.
기가트 한 바퀴 다 돌아요. 회핵 끝내고 가요. 끝내고. 기가트 바깥으로 쭉 돌아요. 기가 여기서 뽑은 거 워터선 그대로 오면 되니까 어차피 기가트 계속 뽑아요.
어디서 뽑아요?
어디 지금 나갈 수 있어요? 워터슨에서는 지금 못 나가.
페일 아래에서 뚫려있어. 테크 가는 거.
에이자, 테크에서 갑시다.
12시까지
뭐로 갈 거예요?
어필로 워터슨 기갑 조집시다.
12시 투명성, 오렌지 스모크 투명성 넣어라. 플래트 웨이트 투명성 넣어 있어요.
넬린 지금 뭐하는 거지?
넬리 지금 보병 뛰네요.
어허. 괜히. 오. 잠깐만요. 와, 잠깐만. 테크오니까 기갑.
빠질게요. 알파 예거스피스 봐요. 알파 예거스피스 브라보 찰리 워터슨 가시고 델타 한 번만 가서 지워주고 가죠. 아, 빠질게요. 알파 예거스피스 5초 남았어요. 한번 가주세요, 지금. 아니, 지금
TM88 한 4대만 뜨면 다 정리되고.
못 가나? 뭐 리스폰 아까 떴었는데. 자, 브라보 찰리 워터슨 빠져. 워터슨 빠져. 브라보 찰리 워터슨 C포인트라서 스폰 3포인트하고 알파가 바이킹 뽑아서 저기 예거스피스 한번 봐줘요. 알파 예거스피스 델타는 지어주고 한번 달려가지고.
아, 누가 한번 돌려줘라, 저거. 못 돌리나, 저거?
확인 중.
오버파괴해서 막을 줄 알았더니 못 막네. 제 워터스는 막았어요? 제 체크하고 올게요. 오케이, 그럼 올파트 워터스, 올파트 워터스, 스폰을 태펀트하고 A 컨트롤 할게요. 아, C 컨트롤. 올파트 워터스, 워터스, 워터스. 브라비콘을, 찰리 비콘 잼님 올려주시고, 브라비콘은 한간이 브라비콘.
Our foes will know the will of Vanu.
델타 한 번만 지워줄게 체크해주시고.
장전 중.
델타 파테 큐닝 비콘. 델타 파테 큐닝 비콘.